또 다른 악당의 등장. 근데 티라노, 너희 어떻게 살아 돌아온 거야? 아? 너희 그때 폭발로 사라진 거 아니었어? 사라졌었는데 폭주하는 순간 드래곤을 분리시켜서 간신히 탈출했어. 왜 이렇게 늦게 온 거야? 미안하다 렉스. 우주를 떠도느라 그만 이렇게 늦어버렸어. 아무튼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. 아칸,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하다. 나도 미안해 레오. 아니야. 돌아와줘서 얼마나 고마운데. 근데 아까는 왜 합체가 안 된 거야? 어? 너무 오랜만에 합체를 하려는지 힘이 안 들어가서 그렇다. 그렇구나. 뭐지? 코스모사우루스! 오랜만이야, 친구. 말도 안 돼! 그때 분명히 봉인했는데? 그 정도 봉인 따위 나한테 먹히지 않는다. 그때 부서졌던 드래곤 소드와 갤럭시 소드의 조각이 아주 작은 부분에 딱 한 조각 흠집을 남았다. 난 그 부서진 흠집을 통해 갤럭시 소드를 부수고 다시 이렇게 너희들 앞에 나타난 것이다. 말도 안 돼. 그럼 파이널 갤럭시 소드의 봉인이 완벽하지 않았던 거야? 그렇다. 자, 각오해라. 네. 가자, 얘들아. 오케이. 튜닝 스타트 업. 드래곤 에볼루션. 달려라 다이노 다이노 받아라! 그레이트 다이노 프레시! 제법이군. 말도 안 돼. 난 예전보다 훨씬 더 강해졌다. 너희 날 정말 모르는군. 자, 각오해라, 드래곤. 지난번처럼 다시 산산조각 내주마. 다이나믹 기간틱 카오스! 안 돼! 또 이건 갤럭시킹? 넌 또 뭐야? 위기에 처한 사람 한 발견! 럭키! 럭키 형, 우리와 함께 싸워주는 거야? 그래. 지금부터 더 같이 싸운다. 친구가 하나 생겼다고 달라질 것 같으냐? 간다! 똑같아! 갤럭시킹! 간다! 자! 갤럭시킹 올스타 크래쉬! 제법이군. 좋아! 코스모사우루스가 큰 데미지를 입었어. 이대로 한 번만 더 공격하면 이길 수 있어. 돈 아르마게? 돈 아르마게? 옛날 5년 전 우리가 쓰러뜨렸던 최강의 적이야. 엄청나게 강해서 유니버스 킹의 필살기로 겨우 물리쳤어. 그 우주 최강의 전사라 불리는 돈 아르마게? 오랜만이군, 갤럭시 킹. 니놈, 너희들에게 다가올 미래는 오직 지옥뿐이다. 거기서!